하늘이 흐려지고 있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전북 곳곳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조금 내리겠는데요. 돌풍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일부 서해안 지역에는 싸락우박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대기 상층으로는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내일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로 공기가 탁하겠고요. 대기는 건조한 가운데 내일 오전까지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화재 사고 계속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포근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아침 기온 십 도 안팎으로 오늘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낮 기온은 군산이 십삼 도, 전주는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완주와 무주의 아침 기온 구 도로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남원이 이십일 도까지 올라서 따뜻하겠습니다. 물결은 잔잔하지만 바다 안개가 끼겠습니다. 일요일 오후에 비가 내린 뒤에는 기온이 다소 낮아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